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앞 영상에서 우리는 세상에 굉장히 많은 직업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되었는데요. 그럼 우리 부모님은, 우리 가족들은, 우리 친척들은 어떤 일을 하지? 궁금하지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 가족들의 직업을 조사해보는 활동을 할 거예요. 우리 가족의 직업을 조사하기 위해 첫째, 가족들의 직업이 무엇인지 여쭈어 볼 거예요. 가족들에게 인터뷰를 하는 거죠. 그리고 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는지 알아볼 거예요. 만약에 우리 엄마가 요리사다. 그렇다면 요리사란 사람들은 도대체 무슨 일을 하는 건지 자세히 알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알아보았다면 마지막으로 학습꾸러미 안에 들어있는 학습지 안에 정리해서 적어보도록 하죠. 자, 선생님이 학습꾸러미에 예시를 적어놨어요. 나와의 관계에 엄마라고 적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 엄마의 이름은 무엇이더라? 이름을 적으면 되고요. 우리 엄마의 나이. 선생님은 예시로 37 써놨지만 우리 엄마 실제 나이를 쓰면 돼요. 직업의 종류, 요리사. 하는 일, 식당에서 한식을 요리해요. 그리고 맛있는 건강한 음식을 만들기 위해서 신선한 식재료 구하기도 요리사가 하는 일이에요. 뿐만 아니라 식당에 있는 많은 직원들을 관리하는 일도 우리 엄마가 하는 일이에요. 이렇게 적어보면 돼요. 아직 어려워요 하는 친구를 위해서 선생님이 예시를 하나만 더 보여줄게요. 우리 아빠, 나와의 관계에는 아빠라고 적으면 되죠. 이름, 우리 아빠 이름을 적으면 되고, 우리 아빠 나이, 직업의 종류, Foley artist. 지난주에 우리 레인메이커 만들면서 보았던 직업을 한번 써봤어요. 우리 아빠가 하는 일. Foley artist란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나? 네, 영화나 드라마에 필요한 소리를 만들어 녹음하기 지난번에 봤었죠? 네, 하는 일에 적으면 돼요. 엄마, 아빠 외에도 내가 조사하고 싶은 우리 가족들의 직업을 한번 조사해봐요. 할아버지, 할머니, 큰아버지, 큰어머니, 고모, 고모부, 외삼촌, 외숙모, 이모, 이모부. 내가 가까이 지내는 우리 가족들에게 무슨 일을 하시는지 한번 여쭤보고 학습지에 표를 채워보아요. 이렇게 우리 가족의 직업을 조사한 후에는 여러 가지 직업에 대해서 공부해본 나의 소감을 한번 적어보도록 해요. 직업을 조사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점이 있다면 무엇인지, 또 느낀 점은 무엇인지 한번 적어봅시다. 우리 가족들의 직업을 조사한 학습지는 여름방학이 끝나고 등교하는 날 학교에 가지고 오세요. 그럼 안녕!